멀리 사는 조카가 보내준 택배가 왔어요. 꼬마 아이들 작아서 못 신는 장화가 있는지 핑키줌마 장화는 너무 커서 고려 대상이기도 하고 혹 있으면 버리지 말고 보내달라 부탁했더니 어머나 너무나 귀여운 장화가 도착을 했네요. <laughs> 다육이를 심을 생각에 언능 인두기로 물구멍부터 내기로 하고 고무 타는 냄새가 역하게 나지만 잠시만 참고 뚫어줘야만 장화가 다육화분 역할을 할 수 있겠죠? 물을 주었을 땐 흙이 빠지지 않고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촘촘한 양파망이나 모기장망을 이용해서 바닥에 깔아주시면 돼요. 요 깜찍한 장화화분에는 어떤 아이를 심어줄까 고민하면서 고무장화가 터지지 않을 만큼 흙을 만들어 채워줄 거예요. 요 아이는 희성금이랍니다. 정중앙 꼬갱이에서 꽃망울이 올라와 세덤 스타더스트처럼 잔잔하고 풍성한 하얀 꽃을 터뜨려주면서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하얀 꽃이 바짝 마른 상태에서 꽃대를 잘라주면 적심한 결과처럼 희성 얼굴이 두 배로 풍성해지면서 키우는 진장에게 기쁨도 주고 사랑도 받는 희성금이랍니다. 장화 앞부분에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 구멍을 내어 주었어요. 요 아이는 에스피예요. 무명이지만 얼큰이로 자라면서 매혹적인 모습으로 장화 앞부분을 장악할 듯 싶어요. <laughs> 희성급은 이 층에 풍성하게, 에스피는 아래층에 소담하게 잘 자리잡고 이뻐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심으니 핑키줌마 마음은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하네요. <laughs> 왼쪽 장화에는 창과 비슷한 아이지만 붉은 빛이 있으면 이쁘겠다 싶어서 핑키줌마와 눈 맞은 나밀라떼예요. 근데 쉽게 잘릴 줄 알았던 고무장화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요 이쁜 나밀라떼는 오래 묵어 밑둥이 고목나무가 되었어요. 나밀라떼는 생각보다 자구를 많이 달더라고요. 예쁜 장화에서도 흥부가족을 만들어주기를 기대해 볼까요? 장화 이 층에 심을 아이는 쭉쭉 늘어질 롱구아 폴리아예요. 포트에 너무 오래 있었던 관계로 한 몸이었던 아이가 뿌리 상함으로 분리되고 목대도 마르고 있는 상태라 롱구아 폴리아를 다시 소생시키기 위해서 떼어내고 자르고 붙이고 핑키줌마의 감쪽 같고 마술 같은 수술을 통해 한번 복구해 볼까요? 흔들림 없이 뿌리 안착이 될 수 있도록 고정핀을 이용해 꽂아도 주고, 뿌리 마름이 심해 잘라놓았던 아이들은 늘어진 수형에 맞춰 하나하나 머리카락 이식하듯 심어주었어요. 심고 흙 넣고 심고 흙 넣고 하다 보니 어느새 풍성한 모습으로 제법 느낌 있는 다육 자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음, 이뻐. 안정감을 주기 위해 이제 모스로 사이사이 채워서 마감을 해줍니다. 요 귀여운 고양이 장화에는 고양이 얼굴은 살리고 미니 릴리패드와 모닝라이트를 심어주고 싶어요. 예쁜 자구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세심한 손길로 인물이 훤하도록 하엽 정리를 먼저 해드려야 합니다. 요 릴리패드는 얼굴이 미니미니해서 더욱 사랑스러워요. 요 아이의 특징은 잎장을 만지면 약간의 끈적임이 있어 먼지가 잘 달라붙어 입으로 불어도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분갈이 시에는 마른 흙보다 보들보들 촉촉하게 흙을 사용해야 해요. 또 강한 햇살에는 유독 화상을 잘 입기도 해요. 오른쪽 장화에는 아주 오래전에 수입한 아이인데 백색도 아니고 회색빛 같은 색감의 둥근 웨이브가 있고 이름은 모닝라이트라고 구매를 했어요. 종이로 접어서 만든 듯 빛바랜 조화 같은 느낌의 아이랍니다.
짝 맞추어 모두 심어놓으니 따사로운 겨울 햇살 속에 옆에 고운이 잠든 바비랑 루비처럼 아주 평화로워 보이네요. 핑키줌마의 다육정원에 전시를 해볼까요? 작품명은 다육이를 품은 장화입니다. <laughs> 여러분 어떠신가요? 집집마다 신발장 안에는 장화 하나씩은 있지 않나요? 핑키줌마는 다육이를 심었지만 다른 꽃들을 심어놔도 인테리어 효과로는 손색 없이 조금은 특별할 것 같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안녕.